졸라 힘들었어.
고생 많이 했다.
깃깃깃깃깃깃깃 겐지가 함께 아! 뺏겼네.
뺏김.
뭐야, 힐탱이네? 너 뭐 할래? 탱 해도 되고.
이거 지금 탱 필요한데.
팀보이스 하자고. 팀, 팀보이스를 하러 갈까?
아, 팀보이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한조 해도 돼요?
아, 여기 팀보이스를 하신다길래 찾아왔습니다.
한조 해도 돼요?
이상 없음.
저기요. 이 아저씨들?
아, 한조를 하신다는 거죠?
<laughs> 저 한조 잘해요.
어,
한조가 함께한다.
잠깐 이 조합에서 하면 괜찮나?
한조 대기 중.
아니, 그러면 제가 디바를 할 테니까 한조 하실래요?
<laughs> 너무 싫어하시는데?
아유, 싫어하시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천상계 개 좋네.
어, 뭐야.
진성이면. 어, 아파, 씨.
오, 뭐야, 이거 실, 오!
어, 아파, 아파.
<laughs>
아니, 미친.
우리 겐지 죽었쩡.
나가자마자 죽어버려, 이거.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왼쪽 리퍼, 왼쪽에 리퍼, 왼쪽 리퍼.
채우고 오지 말지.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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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리퍼.
왼쪽 리퍼.
개놈 새끼. 오른, 오른쪽에 리퍼 있어요, 계단에. 정면에 겐지.
순간이동기 되려나?
이거 오른쪽 뚫어보죠. 겐지, 겐지 정, 겐지 정면. 겐지 오른쪽.
뒤에 리퍼.
송 하나 일 피.
리퍼, 리퍼.
하나 껍질 까졌어.
아,
어, 아파.
저기 있어?
궁게이지만 채워졌네.
아니, 이 초. 뒤에 리퍼 있어, 뒤에 리퍼.
저 궁, 궁, 궁원, 저 궁원, 저 궁원. 모여서 한번 가죠.
리퍼 일 피.
아유,
아, 힘싸움이 안 된다.
이거,
시메트라 포탑 설, 순간이동 설치했다. 예.
어딨어요?
순간이동기 왼쪽 어딘가 있어요.
그, 아마 그 밖에 있을 거예요. 밖에 있을 거예요. 있잖아요. 왼쪽 건물 나가면.
이거 누가 한 명 끊으면 궁 키고 들어가요.
위에 디바.
존나 아파. 아, 씨발. 국물 한번 들어가야겠다.
좋네.
순간이동기 위치가 안 보이는데?
한 명 죽었어요. 겐지궁, 겐지궁.
네.
나이스.
에, 처치.
나이스 겐지 끝. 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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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찌님이 순간이동기 좀 찾아.
고고고.
찌님 순간이동기 좀 찾아주세요. 아,
순간이동기 어딨지, 이거?
밖에 있을 거예요, 밖에. 안에 없으면 밖에.
아, 이런. 잘못 눌, 아, 잘못 눌렀다.
밖에 나가는 길 있잖아요, 나가는 길.
아이고.
나가서,
아, 잘못 눌렀어.
겐지 성님이 한번 찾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러니?
거점에 디바요.
한번
디바 루시우. 로봇 터졌어요.
없네?
어, 죽는다, 야.
밖에 쪽에도 안 보이는데?
<laughs> 돌진했네.
왼, 왼쪽 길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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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돌진하고 있었는데 왜 궁을.
이거 순둥기, 순둥기 쏘셨나요, 저희 혹시?
그 위치가 안 보이는데요? 밖에 쪽에 있어도?
우와, 리퍼야, 살려줘.
리퍼님이랑 다니고 있는.
리퍼 뒤에 리퍼, 리퍼.
잘못했어. 저
일단 리퍼 정리하고 가야겠어요.
리퍼, 리퍼 집에 있어요.
어디다 설치한 거예요?
방 안에 아닌가, 방 안에? 아닌가?
없어요, 없어요. 뭐야, 다 쓴 거 같은데?
아, 썼나? 일단 밀어보죠. 이거 차-, 차근차근. 방 안에, 방 안에 리퍼, 리퍼 있어요, 방 안에. 오른쪽. 와, 존나 무섭다. 리퍼 한다, 리퍼.
음.
옆에 리퍼. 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어, 뭐 들지? 됐네, 이거.
자리야 궁 있을 때 한번 몰아서 들어가죠.
네, 네, 자, 자리야 궁 있을 때.
네네.
네, 처음 건 뚫어야 되는데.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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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뭔 일이야 이게.
아, 좆됐다.
아.
아이고, 리퍼. 와, 이거 못 뚫겠는데요?
아니, 어디다 설치한 건지 모르겠네.
방 안에 맞죠, 방 안에. 일단 비벼보죠.
아, 일단 비비고 생각하자. 일단 비비고 생각해.
아마 왼쪽 방인 것 같아요. 없어진 것 같아요, 근데.
아니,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됐다.
지금 순간이동기 또 설치했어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 얘다 그 오른 오른쪽 방 그
아!
저 오른쪽에 여기 여기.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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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방 구석. 오른쪽 방에 그 들어가고 동굴 있잖아요, 동굴. 그쪽에 설치했는데
어디야?
동굴 있잖아요, 동굴 오른쪽 방.
볼 것 같은데요?
아, 먹긴 먹었다.
예, 시, 시간 벌어봐, 시간 벌어봐.
와.
점령, 예, 점령 중이에요. 아, 됐다.
사, 화물 세 명 타죠, 세 명.
<laughs>
세 명. 아, 시메트라 존나 거슬리네, 미친년.
뭔가 트레이서의 모습이 보였는데? 뒤에 트레이서.
예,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깔짝깔짝.
어, 리퍼 소리, 리퍼 낙궁.
리퍼 낙하, 리퍼, 리퍼 낙하. 리퍼 다운. 아, 좀, 아. 호응, 호응할 게 없어요. 나이스.
뒤에 트레이서 남았어요.
트레이서는 그냥 놀아주지 마요, 그냥. 야, 잡았네.
예, 존나 저돌적이네.
나이스.
세 명 타주세요, 세 명. 화물 세 명.
어, 제가 시간을 놓쳐서 지금 뛰어가고 있거든요. 오. 아, 도착했다.
어, 정면 리퍼. 솔저 리퍼. 아이, 아파. Volume up. 와! 트레이서 진짜. 졸라 거슬린다.
다 컷이에요. 그냥 밀고 들어가면 돼요. 라인만 잡아요.
뒤에 트레이서. <laughs>
네, 트레 날파리 같은 새끼 저거.
예, 저거, 저거는, 예, 개피라서 얘기한 거예요.
개피, 트레이서 개피.
풀피면 그냥 냅두면 되는데.
트레이서 다운.
그래서 저 존나 못하네.
뒤에, 뒤에 리퍼. 쪽방, 쪽방 리퍼.
리퍼.
너프 너프.
공공공공. 나 죽, 죽었다. 어, 안 죽었네?
왼쪽 뒤에 뒤에 리퍼요. 뒤에 뒤에.
리퍼 컷이요.
리퍼 컷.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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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알맹이, 송하나 알맹이.
그러면 갑시다.
또 하나 컷이요.
망치 막았어요?
나이스. 고.
목표 컷. 상대 파라 떴어요.
와, 제압. 미친 제압.
라인 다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우, 처음에 삽질 많이 했는데 다행이다. <laughs>
음.
저희도 심해 해볼까요?
심해 지킬 수 있어야 되는데.
오바, 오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부정적인 의견 전문가이신 분이 <laughs>
와, 이거 다들 높은 데서 오셨네. 사십팔 점에서 올라왔는데. <laughs>
저 친구는 사십팔 점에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뭐하지? 메르시, 메르시 할까요? 루시 할까요? 루시요?
<laughs>
예, 사람이 똑 부러지고 좋다. 예, 뭐만 얘기해도 일단 니은 두 개로 일단. <laughs>
안 죽을 수 있을까?
라인 옆에 딱 붙어 있어요, 그.
라인이 버리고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지켜줄게, 지켜줄게.
나 간다. <laughs>
솔저님이 캐리해 주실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요 없으시면은 주위에서 동, 볼륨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마이크 있으신 분?
파라 떴다, 파라.
네.
겐지.
겐지.
슈 개피.
루시오 일 피요.
옆으로 왔어요.
벽으로, 뭐냐, 예,
옆으로 왔어요.
빨간 방으로 다
집으로 다 들어왔어요.
옆으로 왔어요.
왔어요.
돼지. 파라 정면 이 층.
네, 우리 뒤쪽으로 와요. 뒤쪽 한 명 갔어요.
우리 뒤쪽에.
겐지. 어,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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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뒤에 리퍼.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어, 존나 무섭다.
자리야 먼저.
아, 좋다.
앞에 솔저, 앞에 솔저. 정면 솔저.
로그도 조심하세요.
아, 이제 미치겠네. 리퍼 견제가 안 돼가지고. 비트? 저도 비트.
아, 이게 양쪽으로 갈려가지고 내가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
뭐 없나 아무도 우리?
저 끌려갈 것 같, 어, 안 끌려갔다.
아, 파라.
Nice, nice.
겐지 다운.
Nice 다운. 어, 나 저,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오른쪽 리퍼요, 오른쪽 리퍼요.
살았다, 살았다. 아, 죽었다.
아, 너무 빨리 밀렸네. 네, 맞춰서 가죠 저희.
예, 이거 코너에서 싸워요, 코너에서. 옆에 겐지.
씨발, 저 존나 아파.
나이스, 겐지 컷. 내가 데미지를 백이나 줬나? 백이나. 와, 리퍼, 리퍼 졸라 무섭네.
오 씨발.
아, 방벽 깨지겠다. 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네.
정면 쪽으로 오세요, 정면 쪽에. 아, 끊겼네.
아, 방벽 피가 너무 없었어요. 별로 막지도 못했네.
네, 맞춰서 갈게요.
위에, 위에 리퍼. 왼쪽 위에. 위에 리퍼 다운.
네, 씨발.
위에 리퍼 다운. 위에 겐지 있어요. Volume up.
방벽 깨져요?
방벽 깨졌어요.
악공 한번 쓸게요.
정면골 준비. 궁. 저 궁 없어요. 옆에, 옆에. 어, 이거 끊어야 되는데? 나이스. 어, 죽을 뻔했다. 저 궁온. 저 궁온.
어, 오늘 왜 이렇게 플레이가 안 되지?
방벽 진짜 빨리 깨진다.
옆에 로드호그.
방벽 깨져요.
비트, 저도 비트.
온다, 온다, 온다.
하늘정이, 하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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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어찌저찌 막을 것 같은데. 아이고.
난장판이구만. 저 일단 비벼야 되니까 디바로 바꿀게요.
어, 비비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발사. 나이스.
나이스.
이야, 팥지다.
나이스 붕. 나이스. 겐지. 겐지 깔짝깔짝. 리퍼 이 같아요.
이 층에 리퍼 있어요, 여기.
리퍼 다운. 리퍼 내려가요. 리퍼 내려가요.
어.
아, 볼륨 키고 갈라 그랬는데. 오, 밀림, 밀림, 밀림 죽어요. 오, 죽는다. 볼륨, 볼륨 up. 궁 또 on이에요.
로드호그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아건 빨아. Volume up. 쪽방에 많아, 쪽방에. 왼쪽. 왼쪽 쏘는데. 근데 터졌어. 아이고, 죽었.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그, 그, 우리 쪽, 우리 쪽, 리퍼, 리퍼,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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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리퍼. 네, 또 떨어져요, 떨어져요. 공공공공. 나이스.
바이.
로드호그. 왼쪽 방 로드호그. 하정이, 아, 뒤에 하정이. 하정이 다운. 겐지. 좋다. 비벼야 돼요.
이,
에라이, 씨.
와, 존나 아파. 존나 아픈 거, 씨.
비벼야 되는데.
아, 적, 적, 적거네.
이거 비빌 수 있나요?
일단 몸은 됐는데.
비볐어요. 일단 비볐어요.
아,
잘가, 아, 잡았나? 아싸, 잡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막았다.
아, 나 괜히 썼다. 아,
바스티온을 한번 해볼게요.
쟤 잘하네. 자리야 잘하네. 야, 저희 궁이 없어서 근데.
아 오늘 왜 이러지 게임이? <laughs>
리퍼, 리퍼 아마 이 층 낙궁 조심하세요, 리퍼. 왼쪽, 우리 쪽, 우리 왼쪽 그 이 층.
이 층에 겐지. 오른쪽 겐지. 정면 겐지.
뒤, 뒤, 로그로, 로그도 돌아온다, 로그 뒤로. 오, 씨발놈, 저 뭐야.
뒤에 하정이, 뒤에 하정이. 어, 죽었다. 아, 안 죽었나? 포화 개시, 포화 개시. 나이스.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둘 컷. 아, 망했다.
아, 아깝다.
뭐야, 씨.
점수 삼 대 삼. 승자 결정전.
아, 힘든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 너무 빨리 뚫렸는데요, 저희.
디바 한 명 해도 될 것 같아요. 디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디바. 로그.
할게요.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제가 오른쪽 볼게요. 아, 제가 왼쪽 볼게요, 리퍼가.
방을 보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 몰려오면 그냥 망령화로 빠져요. 살아있는 게 더 중요해.
네, 오케이. 여기 방 있다가 제가 뒤치기 할게요, 그냥. 들어오면. 먼저 잘리면 지는 거예요, 무조건요. 먼저 잘리지 마요.
예, 그렇죠. 무조건. 예.
제가 뒤에서 이 층이나 이런 것만 볼게요. 오는 거. 브리핑만 해드릴게요. 겐지? 정면 겐지.
방으로 간다.
쪽방? 쪽방이 많아요. 쪽방에. Volume up. 쪽방 다수. 빠졌어요. 쪽방에서. 정면 쪽. 정면 쪽. 옆에 리퍼. 아.
아, 개피, 다 개피! 이겼다.
끝났다. 겐지 궁, 겐지 궁. 나이스. 와, 막았네?
오케이, 오케이. 백업 빨리 와주세요.
데리고 와야겠다. 메카 가동. Volume up. 비트, 저 비트 없어요. 비트 팔십 퍼센트. 옆에, 옆에 로드호그. 쪽방 로드호그. 아, 안 주시면 하면 되는데. 끌어버려요. 나이스 자폭. 나이스 자폭.
나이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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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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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오는 거 막아요, 오는 거.
이겼다. 리퍼 들어왔나요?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각이었는데.
<laughs> 요게 또 요렇게 이기네. 아, 웃기네. 아, 이거 나 궁 쓴 거 나올 텐데. 아, <laughs>
와, 저 파라 옆에 와서 맞아줬네. <laughs>
어,
아이고, 내가 너무 못한 게 나왔네. <laughs> 아,
인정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태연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그래, 그래. 나도 물 좀 떠와야지.
그래, 그래.